3월 25일 토요일이네요. 여전히 토요일 주말, 즐거운 주말이 다가왔습니다. 요렇게 아이들 엊그저께 이제 비를 맞고 두 번째 봄비를 맞고 통통하게 완전히 살이 올랐습니다. 정말 물돼지가 빗물돼지가 된 것처럼 아이들 통통하게 살이 올랐어요. 하나하나 지금 영상에 담고 싶은데요. 오늘은 제가 할 일이 참 많습니다. 베란다 저기 에어컨 실외기에 있는 아이 마지막 차광막 설치를 하고, 또 오늘은 저희 딸이 있는 대전에 가는 날이라서요. 한 달에 한 번 저희 딸도 볼 겸 제 손관리도 받을 겸 해서 대전에 가는 날이라 오늘은 조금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저희 딸이 대전에서 네일샵을 하고 있어서요. 제가 딸 본다는 핑계로 그렇게 제 손관리가 목적이죠. 주 목적은 <laughs> 그렇게 하기 위해서 대전에 가는데, 그전에는 주말마다 갔습니다. 처음 이제 대전 보내고 나서 너무 걱정이 되잖아요. 처음 떨어뜨려 놓는 딸이기 때문에 매주마다 한 2년을 그렇게 가다가 와, 2년이 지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주말마다 가는 게. 그래서 1년 전부터는 제가 그냥 가서 딸이랑 점심만 간단히 먹고 손관리 받고 바로 당일날 바로 올라옵니다. 딸 집에 가면 또 엄마라는 게 눈에 보이면 이것저것 막 해주고 하잖아요. 그렇게 하고 집에 돌아오니까 제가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1년 전부터는 눈 딱 감고 그냥 딸과 점심만 간단하게 먹고 손관리 받고 바로 당일치기로 그렇게 집에 항상 오고 한답니다. 오늘은 에어컨 실외기에 있는 아이 마지막 차광망을 해줄 건데요. 그 차광막 빨리 해주고 이제 또 분갈이도 해야 됩니다. 분갈이 저기 에어컨 실외기에 있는 아이 보러 갈게요. 실외기 위에 아이 누더기 요 이불도 덮고 있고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깔망으로 공간을 띄워준다고 아직도 깔망도 이렇게 끼워져 있고요. 오늘은 제가 요 아이 요 깔망으로 하지 않고요. 레트망으로 이제 여기 위에도 차광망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참 오래 걸렸죠. 차광망 만들어 주는 거. 이렇게 게으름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여기 보여드리면서 여기 집시 요 아이 너무 얼굴 사이즈도 줄이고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요 아이도 오늘 제가 분갈이를 한번 해줘 볼까 합니다. 화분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저한테 작고 롱한 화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찾아보고 얼굴 사이즈를 입장을 조금 키우고 싶어서 상토 성분을 조금 추가해서 이렇게 나지막한 화분이 아니고 조금 롱한 화분에 심어줄까 하는데, 저한테 롱한 화분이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이 짚시 일단은 분갈이 해줘야 되니까 <laughs> 일단 베란다 선반에다가 일단 요 아이는 넣어놓고요. 넣어놓고 화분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여기 실외기 위에 아이들 드디어 레트망으로 차광을 해줄 뼈대를 만들 건데요. 다이소에 가면 레트망 있는 걸로 제가 작년에도 설치를 해서 차광을 해주고 비를 막아주고 그렇게 했었는데, 아무래도 간이 레트망을 여기다 이렇게 이제 설치를 하다 보면 아이들 이렇게 촬영할 때도 약간 간섭이 생겨요. 제가 케이블 타이를 쪼아서 그렇게 고정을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뗐다 붙였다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시래기 있는 이쁜이들 이렇게 영상에 담을 때 좀 방해가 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요 아이들 안전하게 물은 방지도 하고 화장도 방지하고 그렇게 하면서 올 1년을 또 잘 견뎌야 하니까 일단 조금 이렇게 사진을 찍거나 할 때 수고로움이 있어도 안전이 우선이니까 그렇게 레트망으로 차광 뼈대를 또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요렇게 다이소에 가면 저희들 이렇게 네트망 있잖아요. 큰 사이즈, 뭐 중간 사이즈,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저는 중간 사이즈를 선택해서 저기 실외기 위에 차광을 해주고 있는데, 여기 레트망을 제가 두 개를 연결했어요. 이렇게 케이블 타이를 연결해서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서 요 모양이 이렇게 산 모양이 되게, 마름모꼴 삼각형이 되게 이렇게 두 개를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실외기 있는 아이 이제 차광막 뼈대를 만들어 주는데요. 제가 어떻게 설치하는지 그건 설치하고 나서 다시 한번 영상을 이어가 볼게요. 이렇게 레트망으로 제가 삼각형 뼈대를 만들었습니다. 차광막 뼈대, 에어컨 실외기 위에 이렇게 아이들 바구니 속 바구니 6개가 놓여 있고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간이 레트망 두 개를 케이블 타이를 쪼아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제 삼각형 모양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바구니와 여기 이쪽 바구니와 바구니 사이에 이제 걸쳐서 여기도 이제 이게 움직이면 안 되니까 케이블 타이로 쪼아서 이렇게 여기도 케이블 타이로 쪼았고요. 저쪽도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쪼아서 요 삼각형 모양이 움직이지 않게 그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양쪽으로 케이블 타이 이렇게 쪼은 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삼각형 모양 이렇게 만들었어요. 멀리서 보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가장자리 쪽으로 두 개의 삼각형 뿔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요. 여기 중앙 부분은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냥 그러면 그냥 여기 위에 이렇게 차광망을 덮으면 요 뼈대 양쪽에 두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지지대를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양쪽에 이렇게 삼각형 뼈대를 만들었고, 작년에는 여기 가운데 부분에도 요 삼각형 레트망을 하나 더 설치를 했었는데요. 그렇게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작년에는 그렇게 했냐면은 삼각형 뿔을 여기다 하나 더 세우면 여기 이제 삼각형 모양 이렇게 비스듬하게 될 거잖아요. 그럼 요 사이에다가 제가 화분을 이렇게 끼워서 그렇게 이제 노숙을 하고 했어요. 그런데 올해는 제가 화분 분갈이를 하면서 풀분도 많이 사용했고 화분 사이즈도 줄이면서 그렇게 많이 노숙할 공간이 이제 조금 줄어드는 거죠. 그래서 굳이 여기 가운데도 삼각형으로 이렇게 만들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제가 올해는 여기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오픈해 뒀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희 집 아이들 보여드릴 때도 이렇게 영상에 담을 때도 간섭이 조금 덜 할 것 같고 편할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만들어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해마다 저는 이렇게 조금 손은 많이 가요. 이렇게 만들었다 접었다 하는 게 손은 많이 가는데, 그래도 이렇게 하는 게 더 이상 거리대 걸 공간도 없고 해서 최대한 외부 실외기에서 아이들을 키우면서 이렇게 간이 레트망을 이용해서 차광망을 만들면서 이렇게 아이들을 케어하고 있습니다. 나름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잠깐 잠깐씩 이렇게 레트망 사이로 해서 이렇게 아이들 보여지는 것도 너무 예쁘거든요. 저희가 문틈 사이로 몰래 몰래 훔쳐보는 것처럼 이렇게 레트망 사이로 아이들 이렇게 몰래 훔쳐보는 맛도 꿀맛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제가 키우는 루다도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도 조금 큰 화분에 있었던 아이인데 제가 정말 이거 지금 얘는 지금 덜어서 이제 보여줄 수가 없네요. 요거 분갈이 하고 나서 제가 보여드렸어야 하는데 레트망에 여기 끝에 지금 이렇게 껴있는 상태에서 요 아이는 지금 뺄 수가 없는데요. 자그마한 화분입니다. 여기 레드베리처럼 요렇게 요 사이즈예요. 직사각형 화분인데 저 누다도 들면은 요만큼 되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큰 화분이 아니고 어차피 이 루다는 굳혀진 아이기 때문에 더 이상 성장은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더 빨갛게 굳히기 위해서 제가 작은 화분을 사용했답니다.
이제 이렇게 간이 네트망을 또 설치하다 보니까 아이들 찍을 때 조금 애로사항이 있어요. 이렇게 네트망 사이로 쭉 손을 뻗어서 요 아이를 촬영해야 되는데 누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옆에 페리도트도 있고요. 제가 못 키우는 바닐라비스 금도 이렇게 있습니다. 성장을 잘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쫄로록 햇빛 잘 보면서 성장 예쁘게 해달라고 제가 같이 이렇게 줄지어 진열해 놨습니다. 배열해 놨고요. 예쁜데 저 누다 빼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다육이한테 뭔가를 해줄 때 평일날은 시간이 안 되고요. 항상 주말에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하려 하니까 정말 시간이 부족합니다. 시간이 부족한데 또 조금 있다가 조금 있다가 하다 보면 또 깜깜한 밤이 오고 그러면 또 다음 주에 하지 뭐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차광망이 없을 때, 네트망이 없을 때 보는 모습과 저는 또 이렇게 네트망이 보이고 또 그냥 보이는 다육이가 보이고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기 네트망 사이로 살짝살짝 보이는 다육이 모습도 참 예쁜 것 같은데, 예쁩니다. 이렇게 정말 몰래 훔쳐보는 다육이 이렇게 봐도 예쁘죠. 네트망 사이로 이렇게 보이는 다육이 모습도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노숙 준비 끝입니다. 이제 위에 비가 정말 연속적으로 막 올 때 위에 비닐 커버만 이제 설치하면 끝입니다. 당분간 비닐 커버 설치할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으니까 요대로 이제 차광망 해주면서 그렇게 다육이 케어하면 될 것 같고요. 위에다가 제가 차광망 덮고 다시 한번 찍어 볼게요. 이렇게 위에다가 차광망을 덮어줬습니다. 그냥 이렇게 집게를 꽂아서 고정을 했고요. 앞에서 보면 이렇게 그냥 숭숭 바람이 통하게 위에서만 햇빛을 막아줄 수 있게 이렇게 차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그냥 앞에서도 아이들을 볼 수 있고 햇빛도 차광되고 이렇게 올해의 마지막 걸이대 차광막 설치 끝. 끝냈습니다. 흐뭇하네요. 할 때는 힘들지만 또 하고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키울 수 있고 하는 거 보면 힘들어도 얼마든지 할 수 있죠. 요 맛에 또 이렇게 해놓으면 아이들 또 달구지고 예쁜 얼굴 보여주고 하니까 그 맛에 저희 다육맘들이 수고롭지만 그래도 열심히 열심히 아이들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유, 예쁘네요.
역시 역시 햇빛이 비칠 때 다육이 아이들은 찍어줘야 합니다. 조명빨, 햇빛 조명빨이 요 아이들을 이쁜 얼굴을 더 이쁘게 해주니까 항상 요렇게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햇빛이 났을 때 아이들 찍는 걸 너무 좋아라 합니다. 요렇게. 오늘은 또 이렇게 여러분 이제 마지막 차광막 제가 설치하는 모습 보여드렸네요. 이제 정말 편안하게 예쁜 모습만 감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쯤이면 저처럼 이제 화상 준비도 다 하셨을 거고 이제 또 여름 대비만 하면 된다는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다육생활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항상 예쁜 다육이들 보시면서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고요. 요 예쁜이들 또 케어한다고 너무 무리하면 안 되니까 저희들이 힐링되고 행복하려고 하는 일인데 너무 또 무리해서 몸에 무리가 가면 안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힘에 부치지 않게 그렇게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차광막 실외기 위에도 설치를 다 하고 노숙을 완전히 마친 후에 현재 저희 집 베란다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 요 정도입니다. 요렇게 두 칸 정도만 있어요. 두 칸 정도 있고 굳이 직광을 쐬어주지 않아도 웃자람이 그렇게 심하지 않은 아이들로만 이렇게 있습니다. 선인장도 있고 선인장 요 아이들도 노숙을 하면 물론 좋겠죠. 그런데 웃자람이 없는 <laughs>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최소한 웃자람을 보여주지 않는 아이들만 이렇게 있습니다. 돌기 마리아 금이랑 러스티닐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들은 분갈이를 해주고 얼마 안 된 아이들이기도 하지만 조금 관심이 필요한 그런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당분간 이렇게 거리대에 내놓지 않고 키울 것 같고요. 여기 있는 요 아이 블루 드래곤 요 아이도 지금 아직 거리대로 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요 아이도 웃자람을 그렇게 심하게 보여주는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렇게 있고 베란다 안쪽으로도 햇빛이 어느 정도 잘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소송록 뒤에 보이는 요 라울인데요. 라울 요 아이도 조금 초록초록한 면은 있어요. 성장한다고 물을 주고 해서 초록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 아이도 이제 조금씩 라울은 이렇게 안쪽에 있으면 조금 미움감이 있는데 햇빛이 잘 들어오긴 해요. 저희 집 베란다가. 그런데 요 아이도 어느 한 곳에 자리를 잡고 노숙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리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걸이대에 나가 있는 아이들, 웃자람이 없는 아이들하고 자리를 바꿔주던지 해야 될 것 같고요. 옥성검 요 아이는 나날이 이렇게 통통하게 예뻐집니다. 여기 조금 아래쪽은 잎장이 낮고 위쪽은 조금 웃자라서 높은 감이 있는데 요 높이가 조금 같아졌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옥성검 참 제가 작년에 관리를 안 해줘서 지금 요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송록은 역시나 분재처럼 동글동글 잎장을 하면서 예쁘게 하고 있고요. 그 옆에 아무도 요렇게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두 단만 이제 제가 사용을 할 것 같습니다. 사용하고 정말 작년에 비하면 걸이대로 다 나갔는데도 베란다 안쪽에도 몇 아이 없을 만큼 이렇게 아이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다육 아이들을 한참 동안 구매 안 한 그런 결과일 수도 있죠. 그리고 화분 사이즈를 작게 해서 분갈이를 했는 그런 것도 있고, 짚시 고아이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다 하고 했잖아요. 고아이 지금 분갈이 하려고 준비를 해놨는데 분갈이 하는 거는 다들 잘 아시니까 제가 굳이 분갈이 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떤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줄 건지 그것만 보여드리고 분갈이 다 하고 분갈이 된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여기 보이는 요 짚시 분갈이를 해주려고 했는데요. 요 아이 화분을 제가 찾다 보니까 마땅한 화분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기존에 있는 화분 중에는 요 화분이 제일 적당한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 요 화분은 제가 애장하는 목가 화분의 초화분이죠. 미니 초화분인데 요렇게 놓으면 요 아이도 화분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입구 사이즈는 거의 흡사하고 크진 않은 화분이지만 이 높이감이 두 배예요. 요 화분은 기존에 심겨졌던 요 화분은 흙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정말 요것밖에 안 됩니다. 한 3cm 정도 될까요? 3cm 정도 되는데 요 아이는 여기서 이만큼 이렇게 두 배 정도죠. 그러니까 흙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조금 요 아이 요만큼 목대를 요만큼 들어가게 여기서 요만큼만 나오게 해서 반 정도는 목대가 들어가게 제가 그렇게 심어 주려고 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아이들 지금 <laughs> 요렇게, 이게 뭐 안 산다고 하더만 또 샀구만 콩이네 막 이렇게 얘기하실 건데 제가 산 건 아니고요. 그냥 반강제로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가 마음에 들어서 제 돈 내고 제가 산 건 아니고요. 남이 내고 제가 가졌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쁜 아이들, 여기 이름표가 이렇게 있죠. 이름표를 보시면 어느 농장에서 왔는지 단번에 아시겠죠? 푸르미 농원에서 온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는 머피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아방가르드라는 아이입니다. 아방가르드. 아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요게 요 아이 둘 다 요렇게 작은 종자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요렇게 아방가르드 요 아이 지금 한몸 군생인지 합숙으로 된 아이인지는 제가 아직 뽑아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합식이라도 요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얼굴이 너무 예뻐서 제가 찜을 하고 요 아이 두 개를 찜을 하고 사달라고 아는 지인한테 쫄랐습니다. 그래서 내 돈 내 산이 아닌 남산 내 거가 된 그런 <laughs> 다육이들입니다. 그리고 머피 요 아이는 꼭 아메치스를 닮았는데 제가 미인 종류를 하나둘씩 수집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전에도 한번. 그런데 여기 푸르미 농원에 아이들이 원체 따글따글하고 예쁘잖아요. 굳혀지고 제가 좋아하는 똘망똘망하게 생긴 아이들이 많아서 푸름님한테 이제 혹시 미인 종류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나요? 했는데 종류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 머피라는 아이가 떠서 제가 머피라는 아이를 일단 먼저 드렸습니다. 차후에도 혹시나 영상에 이제 예쁜 아이들이 올라오면 미인 종류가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한번 품어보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 종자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또 마땅한 화분이 없어요. 작은 화분이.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토분에다가 그냥 심어주려고 요렇게 좀 꽂아놔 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뭐 또 다른 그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아방가르드 요 아이 심어줄 풀분은 그닥 여기 종자 포트랑 크기 차이는 없는데 입구 사이즈가 조금 크고요. 두 화분이 높이는 똑같은데 여기 머피 심겨질 아이도 입구가 조금 큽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들으면 요거밖에 안 돼요. 사이즈가 되게 작은 화분인데요. 요 아이들 세 아이 제가 예쁘게 이제 식재하고 보여드릴게요. 짚시 제가 분갈이 하려고 이렇게 뽑았는데 화분에서 그 아이가 정말 이렇게 목질화 되었죠. 그러면서 위에는 이렇게 뻘구리한 얼굴을 내주는 요 짚시, 입장 단수를 자꾸 줄이고 해서 제가 조금 더 입장이 사실 이렇게 몇 아이 없잖아요. 5장 뭐 이렇게 몇 장이 없어서 더 이상 줄이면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분갈이를 해주는데, 요 분갈이 흙은 제가 기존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제가 만들어서 쓰고 했어요. 그런데 너무 번거로워서 제가 흙을 2년 전, 1년 반 전부터 제가 흙을 구매해서 사용한다 그랬잖아요. 제가 구매하는 흙은 럭셔리 다육 TV라고 하는 그 농장에서 파는 크라라고 하는 흙을 제가 사용하고 있고요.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유튜브에서 다육도 판매하시고 여러 분갈이하는 부자재도 판매하시는 럭셔리 다육입니다. 모두들 잘 알고 계시는 농장이기 때문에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고요. 럭셔리 다육에서 판매하시는 크라라는 흙을 제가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오늘 여기 집시 요아이 분갈이 할 때 조금 영양분이 필요할 것 같아서요. 그 크라에 영양분이 많이 배합돼서 만들어 주신 좋은 흙이지만 그래도 조금 더 영양분을 보충하고 싶어서 저는 이렇게 지렁이 분변토, 요거는 이제 엑스플랜트에 가면 다 있죠. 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 지렁이 분변토 요걸 여기다가 조금 섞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집시를 분갈이 해주려고 합니다. 집시 요아이 육안으로 봤을 때는 뿌리가 건강해 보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핀셋으로 흙을 틀다 보니까 제가 물을 원체 안 주고 그렇게 키웠다고 했잖아요. 한동안. 그래서 그런지 요 아이가 물 흡수는, 물 반응은 잘 했는데 뿌리가 그렇게 실뿌리가 건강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건조해서 그랬는지 이렇게 정리를 한다고 핀셋으로 했을 때 뿌리가 바스러지는 게 많아서요. 제가 아예 이렇게 뿌리를 다 정리를 깨끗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뿌리가 하나도 없죠. 이렇게 뿌리 정리를 다 하고 새 뿌리를 그냥 받으려고 있는 뿌리도 실뿌리들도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건강해 보이지가 않아서 잎장수도 자꾸 줄여가는 것도 안타깝고 해서 새 뿌리를 받아서 조금 더 건강해지면 이 아이가 단수를 줄이지 않고 잎장을 하나둘씩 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냥 저는 이렇게 뿌리 커팅, 뿌리를 완전히 다 정리하고요. 여기 흙에다가 새로운 화분에 새 흙에다가 심어 주려고 합니다. 요 새 아이 제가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줄기 뿌리 커팅을 완전히 하고 새로 이렇게 목가 초가 미니 초가분에다가 집시 요 아이 앉혀줬고요. 제발 잘 좀 회복을 해서 잎장 단수를 조금 내려줬으면 합니다. 그리고 여기 머피 요 아이도 아메티스를 닮은 듯한 머피 요 아이도 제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요 아이는 한 몸이었어요. 한 몸 군생이었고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이 너무 예쁜 머피라는 아이고요. 보라보라한 얼굴이 너무 예쁘죠. 요렇게. 그리고 아방가르드 요 아이는 각몸이었습니다. 잎꽂이로 키운 아이 같기도 한데 줄기도 너무 애기애기 하고 있어. 혹시 요 수형이 흐트러질까봐 제가 위에를 요렇게 잡고 얼른 뿌리에 흙만 틀고 심어줬습니다. 너무 예쁘죠. 아방가르드. 너무 귀엽습니다. 요 아이 제가 다른 사이트에 물듬을 봤는데요. 물들어도 참 예쁘더라고요. 요렇게 지금은 아주 애기애기해서 얼굴이 동글동글 통통하니 예쁘기는 하지만 아직 굳혀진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그래서 요 아이 달달 굳혀서 입장을 단단하게 만들면 얼마나 예쁠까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아방가르드입니다. 요렇게 요또 푸르미 농원하면 여기 돌 이름표가 매력적인 푸르미 농원의 아가들도 너무 예쁘지만, 요렇게 아가들도 너무 예쁘지만 요 이름표, 돌 이름표가 너무 예쁩니다. 하트도 너무 예쁘게 이렇게 항상 그려주시고 하시는데 요 돌 이름표 또 여기다 이렇게 붙이겠죠. 제가 <laughs> 실리콘을 이용해서 여기 위에 이렇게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에다가 여기 아방가르드는 공간이 없으니까 요 아이는 여기 앞에다가 요렇게 또 돌 이름표를 제가 붙여줄 것 같아요. 요렇게. 아, 귀여워요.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다육이를 구매 안 한다고 했는데 내 돈 내 산 다육이가 아니니까 남이 사고 제가 가진 다육이니까 제가 산 거는 아니죠. 그래 요렇게 또 두 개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새뿌리 받아서 건강해지라고 새로 분갈이 해준 짚시고요. 제가 마감토는 원래 소리마사를 사용하는데 소리마사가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 요거 어항에 들어가는 하얀 돌 차돌인데요. 제가 수중재배하는 식물들도 있고 한데 거기 안에 물 안에 이제 요 차돌, 요 하얀 돌을 넣어주는데 아슬림이라고 하는 유튜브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 항상 이렇게 다육이들한테 좋은 화분은 내어주지는 못하지만 최고의 대접을 하신다고, 다육이들한테 대접을 해준다고 요렇게 하얀 요 차돌, 요 하얀 돌을 마감토로 사용하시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마감토 소리마사도 없고 해서 아슬림이 딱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한번 이 차돌이 있으니 수중재배 한다고 물에 넣어주고 남은 요 하얀 돌이 있으니 한번 사용해보자 하고 이렇게 했는데 나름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깔끔하게 다육이 아이들을 더 받쳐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분갈이 3개를 하고 또 흐뭇합니다. 저는 여기 두 아이는 며칠 이제 뒀다가 물관수를 하고 한 3일 지금 뿌리가 건강한 상태고, 그리고 제가 농장에서 푸르미 농원에서 받고 나서 물관수를 한 번도 안 했어요. 이제 분갈이를 하고 물을 준다고 그렇게 이제 하루 이틀 있다가 요 아이들은 첫물을 바로 줄 거고요.
그리고 며칠 있다가 바로 요 아이들은 이제 차광이 잘 되는 조금 햇빛 적응도 해야 되니까 그런 곳에 거리대로 내보내서 이제 달달 묶여서 예쁜 모습으로 그렇게 굳혀갈 거고요. 그리고 집시 요 아이는 뿌리를 완전히 제거를 했기 때문에 한동안 베란다 안쪽에서 요양을 오랜 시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집시 요 아이 건강해져서 입장 단수가 늘었다는 소식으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인사를 드리고 싶네요. 꼭 이렇게 새 뿌리를 잘 내고 건강해져서 입장 단수를 조금 늘려가는 모습을 기대해보는 집시입니다. 이렇게 오늘 작고 앙증맞은 아이들 분갈이하는 이야기로 여러분들하고 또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여러분, 이 아이들 변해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차후에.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